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은 올해 토크 bj 여자 부문 수상자입니다.
미래, bj 고은, 코코, 박가린, 그리고 엣지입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정말 아름다우시네요.
네, 오. 이어서 토크 bj 여자 부분의 수상자 여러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한 분씩 소감을 청해볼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bj 미래입니다. 아, 일단 오늘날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정말 많은 사랑과 후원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많은 비제이분들의 도움이 없었으면은 오늘 이런 또 값진 상을 받지 못했을 거예요. 다른 비제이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묵묵히 함께 견뎌준 저희 가족분들께 사랑한단 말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 건강한 웃음 드릴 수 있는 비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지킴이와 함께하는 이천십구 아프리카TV bj 대상 여자 토크 bj 부문 bj 엣지.
와, 정말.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여러분과의 소통의 장을 이어가고 있는 토크캠방 부분의 bj 미래입니다. 제가 올해 비제이에 들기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어요. 일단 저와 같이 방송을 해주신 다른 비제이분들과 그리고 그분들의 팬분들한테 감사를 표하지 않고서는 이 상을 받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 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저는 여러분이 없었다면 정말 이 자리까지 올 수도 없었겠지만 이 자리까지 버틸 수도 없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어떤 직업적인 것보다 여러분들이 저의 삶의 의지가 되고 삶의 모토가 되어주신 것 같아서 늘 감사하고 뜻깊게 살아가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로 인해 이 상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 말을 무대에 올라가선 절대 할 수 없겠지만 진짜 진짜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버틸 수도 없었을 거고, 그만큼 친구 같기도 하고 가족 같기도 하고 부모님 같기도 했던 시청자분들께 올 한 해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너무 고맙고 되게 많이 사랑해.